안녕하십니까. 이슈포커스 시간입니다. 요즘 저희 방송국으로 가장 많이 오는 전화 문의는 섹션 팔입니다. 섹션 팔이 뭐냐고요? 시정부가 렌트비의 일부를 보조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해당될 수도 있고요. 물론 또 아닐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비슷한 프로그램이 이것 말고도 사실 몇 개 더 있습니다. 오늘 좀 두루 훑어볼까 합니다. 자, 렌트비 보조 프로그램 섹션 팔 오늘의 이슈입니다. 네, 이환 기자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에, 보통의 경우에 이 한인분들이 뭐 시정부나 이런 데서 있는 어떤 프로그램에 대해서 정보도 좀 빈약하고 또 관심도 좀 저조하고 해서 많이들 그 참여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섹션 팔의 경우에는 관심이 대단하다면서요.
네, 한미연합회와 민족학교 이 두 단체는 이른 아침부터 몰려든 한인들로 장사진을 이뤘습니다.
네.
한미연합회는 지난 십육 일, 그러니까 섹션 팔 신청이 시작된 첫날이죠. 오전 열한 시부터 신청을 도울 예정이었지만 이른 아침부터 몰려든 한인들로 아침 여덟 시부터 신청 접수를 돕기 시작했고요.
네.
이 주 전부터는 섹션, 어, 이 주 전부터 섹션 팔 바우처 신청서를 받기 시작한 민족학교에는 이미 백칠십팔 명이 사전 제출을 했습니다.
네. 이게 이제 추첨으로 이루어지는 거라면서요.
맞습니다.
신청했다고 다 주는 게 아니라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추첨을 어떻게 예측을 하기는 물론 쉽지 않은데 그렇게 장사진을 쳤어요.
네, 확인 결과 민족학교에는 어제까지 사백오십 명, 한미연합회는 이백여 명이 몰렸습니다.
네. 사백오십 명, 뭐 이백 명, 그러면 뭐 사실 어, 생각보다 많지 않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게 한 사무실에서 그 수백 명씩 도와주려면 이게 일 인당 걸리는 시간도 있고 이 업무가 완전히 그 폭증하는 정도의 이게 업무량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뭐 접수번호도 엄청난데요. 한 한인은 자신의 접수번호가 육십육만 번, 자신의 친구는 한 시간 뒤에 신청을 했는데 칠십이만 번이 찍힌 접수번호를 받았습니다.
음. 네.
엘에이씨 주택국은 섹션 팔 바우처 신규 신청일 전에 육십만여 명이 몰릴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이제 이만 주민이 혜택을 보는 주민이 이만여 명인 것을 감안할 때 경쟁률은 삼십 대 일로 전망이 됐었습니다.
육십만 명 접수했다는 전제하에. 근데 이거 이미 넘어섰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를 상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자, 이거 아주 희박한 확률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이게 돼야 되겠다라고 절박하신, 절실하신 분들이 많은 거예요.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쯤에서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섹션 에잇이 무엇인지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섹션 팔은 엘에이시가 저소득층의 주택 임대비 일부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십삼 년 만에 처음 이뤄지는 섹션 팔 신규 신청은 지난 십육 일부터 신-, 시작됐습니다. 신청은 가구당 소득이 엘에이 카운티가 지정한 최저소득 한도보다 낮은 열여덟 살 이상 주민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네.
신청 자격은 엘에이 거주자로 세대 구성원 가운데 합법적인 거주자가 있어야 하고요. 세대원이 일 인일 경우에는 연소득 삼만 천오백오십 달러, 그리고 사 인일 경우에는 사만 사천오십 달러 이하이면 됩니다.
사 인 가족 많죠.
맞습니다.
네.
뭐 대부분이 사 인 가족인 경우가 많더라고요.
예.
그리고 신청은 엘에이시 주택국 웹사이트를 통해서만 신청이 가능하고요. 접수 마감은 오는 이십구 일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네. 이십구 일 오후 다섯 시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근데 온라인으로 이제 신청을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온라인으로 신청한다는 게 사실은 이게 양날의 칼이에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분들한테는 너무너무 쉬운 거고 어떤 분들한테는 너무너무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도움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한미연합회와 민족학교는 섹션 팔 신청 첫날인 지난 십육 일부터 한인들의 신청을 돕고 있습니다. 이들 단체를 방문하면 이제 신청자 대부분이 고령에다가 컴퓨터 사용이 서툰 것을 감안해서 현장에서 신청까지 모든 과정을 돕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기본 정보만 내가 가지고 가면 같이 앉아서 그 분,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거 다 일일이 다 컴퓨터에 다 대신 넣어주시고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우, 정말 좋은 도움이네요.
이제 민족학교 같은 경우에는 먼저 설명회를 가지고 한인들이 작성한 신청서를 걷어서 직접 온라인에 기입해 주는 것은 물론 이제 이메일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자체 이메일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그 이메일을 통해서 이제 신청서를 기입하고 추첨 여부를 직접 한인들에게 알려줍니다. 한미연합회 같은 경우에는 전 직원이 섹션 팔 바우처 신청은 물론 이메일 개설을 돕고 있습니다.
네. 이메일까지 만들어주시고 follow-up까지 다 해주실 그런 작정이신 모양인데 너무나 가-, 고맙네요. 그분들의 도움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 섹션 에잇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추첨이 됐어요. 그렇다고 당장 다음 달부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사실 어렵습니다. 이게 이는 지난 십삼 년 전에 신청한 지원자 가운데 아직까지 대기하고 있는 주민 수는 사만여 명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이 됐는데요.
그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십삼 년 전에 이미 자격이 됐는데 아직까지 웨이팅 리스트만 혜택을 못 받고 있어요.
맞습니다. 이거 <laughs> 사실 이게 예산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그럼 지금 되시는 분들은 어떻게 돼요?
이번에도 충분한 예산이 집행될지는 사실 지켜봐야 알겠습니다.
네.
하지만 예산 문제로 문호가 막히게 되면 또다시 십 년을 기다릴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와, 지금 그 이 퍼센트의 확률을 뚫고 추첨해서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웨이팅 리스트에 일단 이름이 올라가니까 십 년씩 걸릴 수도 있다.
맞습니다.
혜택을 받으려면.
그렇습니다.
뭐 미리 신청을 해놔서 받을 수, 그때 가서라도 받을 수 있다면 좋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 이제 다른 얘기를 제가 좀 여쭤볼게요. 노인 아파트도 사실은 이제 그 자격이 돼야 들어가는 건데 자격 플러스 대기 기간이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다른 프로그램들 좀 훑어볼까요?
네, 먼저 이제 렌트비 지원은 섹션 에잇 바우처가 유일한 실정이고요.
네.
이 밖에는 주택 구입 지원을 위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음.
뭐 엘에이씨는 두 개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먼저 저소득층 가운데 첫 주택 구입자들을 위한 Low Income Purchase Assistance, 즉 이제 앞 철자를 따서 리파, 리파라고 하고요.
엘 아이 피 에이.
맞습니다. 또 하나는 Middle Income Purchase Assistance, 미파가 있습니다.
그건 엠 아이 피 에이.
엠아이피에이 맞습니다.
네. 어, 미들 인컴도 혜택이 있, 뭐가 있는 게 있나 봐요?
맞습니다. 중간 소득계층에게도 혜택을 주는 거고요.
네.
근데 엘에이씨 의회는 모기지 은행들이 이제 주택을 차압하면서 엘에이시에 내는 수수료 가운데 일부를 확보해서 미파의 예산으로 사용한다는 방침인데요.
음.
이에 따라서 선착순으로 이제 쉰 명에서 예순 명 정도의 중간 소득 주민, 어, 중간 소득 주민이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 전망입니다.
네. 그런 걸 많은 분들이 그 관심 있어 하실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앞에서부터 섹션 에잇부터 리파, 미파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필요가 있어요.
네. 네. 좀 일목요연하게 설명이 가능할까요?
네, 그래서 제가 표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앞서 말씀드린 섹션 에잇 바우처입니다.
네.
내용은 이제 저소득 주택 임대비 일부 지원이고요.
네.
열여덟 살 이상 주민, 음. 일 인 연소득 삼만 천오백오십 달러 이하, 그리고 사 인 기준에는 사만 사천오십 달러 이하여야 됩니다.
네. 아까 말씀하셨는데 또 요렇게 보니까 훨씬 기억이 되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리파 저소득층을 위한 주택 구입 지원 프로그램인데요. 이제 일 인 기준에는 사만 육천오백 달러 미만, 이 인 기준에는 오만 삼천백오십 달러 미만, 삼 인 기준에는 오만 구천팔백 달러 미만, 음.
네.
그다음 사 인 기준에는 육만 육천사백 달러 미만입니다.
네. 여기 해당되시는 분들은 꽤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사 인 기준에 육만 육천사백 달러 미만, 여기 해당되시는 분들은 꽤 되실 것 같거든요.
네, 이제 중간소득 첫 주택 구입자 지원인데요.
네, 리파. 예. 어우, 여기도 해당 많이 되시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해당이 된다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예.
근데 미파의 경우에는 일 인 연소득이 사만 팔천육백오십일 달러 그리고 구만 천이백 달러 사이입니다.
네. 네.
그리고 사 인 기준에는 육만 구천사백오십일 달러 그리고 십삼만 이백 달러 사이입니다.
예. 오. 어, 사 인 가족인데 십삼만 이백 달러 이하인 경우 뭐 많죠.
맞습니다.
여기 해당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요. 네.
네, 그래서 좀 많이 지원을 하셔서 혜택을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네. 아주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시 섹션 에잇으로 돌아와서 이십구 일 마감이라 그러셨죠?
네. 네, 맞습니다.
네, 한인들 분들이 꼭 좀 알아야 될 사항이 있다면요.
네, 일부 한인들 가운데는 이제 개인정보를 숙지하지 않아서 이제 방문했다가 다시 발길을 돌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음.
섹션 에잇 바우처 신청 시에는 이제 연금과 소득, 영주권, 그리고 Social Security Number, 그리고 세대주와 세대원 정보가 필요합니다.
이처럼 소득과 Social Security number 등 기본 정보 없이 방문할 경우에는 이제 부연 설명과 함께 개인정보 확인도 해야 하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뭐 민족학교에는 사백오십 명, 음. 그리고 이제 한미연합회는 이백여 명이 몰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그 두 단체에서는 한인들이 더 보다 많은 한인들이 신청을 할 수 있도록 좀 음.
네.
협조를 해줄 것을 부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섹션 에잇 바우처 신규 신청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는 이십구 일 오후 다섯 시에 마감이 됩니다. 이제 민족학교는 두 차례에 나눠서 이제 한인들을 돕고 있는데요. 일 차는 모두 끝이 났습니다. 이 차는 오는 이십삼 일, 이제, 어, 이십삼 일부터 이십육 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네 시까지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미연합회에서는 내일 오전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이제 섹션 에잇 바우처 신청을 돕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여러 가지 렌트비 보조 프로그램을 알아봤는데요. 나에게 해당이 안 된다면 모를까. 분명 해당이 되는데 정보가 부족해서 그 혜택을 놓친다면 그건 안 될 일입니다. 사실 이민사회 속에서 제가 언론인 생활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은요, 바로 이런 주류사회의 정보를 잘 전달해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오늘 작은 도움이라도 되셨으면 저희는 그걸로 됐습니다. 오늘 이슈 마칩니다. 이환 기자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